스마트 카드를 사용하여 에어컨을 원격으로 켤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차량을 사용하기 전 미리 실내를 안락한 온도로 만들 수 있습니다. 시동이 꺼져 있어야 합니다. 구동 배터리의 충전량이 최소 45% 이상이어야 합니다. 스마트 카드의 작동 범위 내에서 스마트 카드의 리모트 냉난방 시스템 작동 버튼을 길게 누릅니다. 기능이 켜지면 비상점멸 표시등과 방향 지시등이 약 3초간 켜지며 에어컨의 관련 표시등이 점등합니다. 다음의 경우 자동으로 기능이 꺼집니다. 약 5분간 작동 후 시동을 켠 후 에어컨의 auto 모드, soft, auto, fast, 송풍구 전원 스위치 또는 Clear View를 누른 경우, 사용된 에너지가 구동 배터리 충전량의 5%를 넘을 경우, 차량이 충전 중인 상태에서 차량을 사용하기 전 실내 온도를 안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실내 온도를 안락하게 만들기 위해 설정된 시간보다 1시간 먼저 기능이 작동합니다. 차량 사양에 따라서 예약 설정 기능 없는 경우 냉난방 사전 예약 설정 버튼을 눌러도 기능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시스템 작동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동이 꺼진 상태여야 합니다. 차량이 잠겨 있어야 합니다. 구동 배터리의 충전량이 최소 45% 이상이어야 합니다. 차량이 충전 중이어야 합니다. 예약 설정은 차량을 떠나기 최소 1시간 전에 완료되어야 합니다. 예약 설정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스마트 커넥트 장착 차량의 경우 내비 화면에서 냉난방 사전 예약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 장치의 정보 설정 버튼을 누른 뒤 스마트 커넥트 화면에서 전기차, 그 다음 온도 예약을 각각 선택합니다. 타임 1 또는 타임 2를 선택한 뒤 시간 설정을 선택합니다. 원하는 시 단위와 분 단위를 설정한 뒤 적용을 선택하면 설정이 완료됩니다. 설정된 시간 1시간 전에 에어컨이 미리 작동을 시작하여 설정된 시간에 실내 온도가 23도로 되도록 조절합니다.
차량 시동 스위치를 켜고 에어컨을 작동하십시오. 사전 예약 설정 버튼을 누릅니다. 내비게이션에서 설정된 시간을 확인합니다. 시동 스위치를 오프로 합니다. 차량을 충전시킵니다. 차량을 잠급니다. 기능은 설정된 시간보다 1시간 먼저 작동하여 설정된 시간에 실내 온도 23도에 도달하게 합니다. 에어컨에 관련 표시등이 점등합니다. 이 기능은 설정된 시간 약 10분 후 자동으로 정지됩니다. 그러나 다음의 경우 기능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차량이 충전 중이 아닌 경우, 리모트 냉난방 시스템 기능이 작동되어 있는 경우, 구동 배터리의 충전량이 30% 미만인 경우. 보다 자세한 사용 방법은 사용 설명서 및 이 가이드의 해당 내용을 참고하십시오.